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뒤쪽에 보이는 스타리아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흔히 알고 계시는 화물용 차량이 아니고요. 오늘의 모델명은 스타리아 라운지 리무진 구 인승 모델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보통 패밀리카 의전용 차량으로 카니발 하이리무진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신데요. 네, 두 차종 비교했을 때는 색깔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네, 스타리아 리무진 차량도 패밀리카 의전용 차량으로 정말 아주 완벽하게 잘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운행했을 때에도 정말 부족함 없는 성능, 옵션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게 패밀리카까지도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오늘 리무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크기적으로만 놓고 보게 되면 도요타 알파드 차량도 생각을 하실 텐데 네, 신차가를 비교하게 되면 알파드 차량은 일억이 넘는 차량이고요. 오늘의 신차가는 육천육백만 원 상당입니다. 네, 가격까지 오늘 판매 가격은 오천칠백구십만 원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조금 더 가성비 있게 고급스러운 패밀리카 운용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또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다자녀 혜택도 변경이 되었고요. 오늘은 구 인승 모델로 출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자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부가세 환급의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스타리아 리무진 차량입니다. 바로 다음 영상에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리무진 구 인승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등록, 주행거리 약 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신차 보증기간 남아 있겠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색까지 한 판도 하지 않았을 정도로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너무나 좋겠고요. 성능 상태 부분도 누유누수 없다라는 점 꼼꼼히 체크를 한 만큼 출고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 없는 상태, 완벽한 컨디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용도 이력까지 없는 개인 신조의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리무진 모델 중에서도 특별한 추가 옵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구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부가세 환급 혜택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다자녀 혜택도 조금 더 변경이 된 만큼 세제 혜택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인원까지 탑승이 된다면 버스 전용 차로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옵션상 너무나 좋고 고급스럽게 디자인까지 변경이 되어 있는 오늘 스타리아 리무진 모델입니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외장 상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외관 색상은 화이트 펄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밝고 화사한 외관 이미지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전면부의 모습에 있어서는 현대자동차의 신형 포인트로서 네, 디알엘 부분 정말 멋스럽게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이런 디자인으로서 신형의 느낌 물씬 뽐내고 있겠고요. 네, 하단부 부분도 엘이디 램프 정말 밝게 컨디션 관리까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스타리아라고 해서 옵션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럭셔리 세단에 들어가는 옵션으로서 자동 하이 빔 보조, 그리고 중앙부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반자율 옵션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크기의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주차 부분까지 신경 쓴 포인트의 옵션까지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에 있어서는 오늘 차량 리무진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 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카니발 하이 리무진은 루프 부분이 조금 이질감 있게 얹어 놓은 듯한 이런 부분으로 되어 있겠는데, 네, 스타리아 부분에 있어서는 네, 에이필러까지 일체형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네, 통일된 디자인으로서 딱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정말 큰 크기의 외관 상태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높은 전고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길이감까지 정말 크기 때문에 이런 대형차에 어울리는 면모들 모두 다 뽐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단부에도 십팔 인치 전용의 리무진 휠로 되어 있겠고요. 이런 사이드미러 부분도 포인트로서 로즈 골드 색상으로 되어 있다는 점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안쪽에 실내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 색상에 있어서는 밝은 그레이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외장이 화이트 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밝은 시트 색상으로서 정말 예쁜 실내외 디자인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주행거리 짧은 만큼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어느 곳 하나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 가죽 부분에 있어서까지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세단에 탑재가 되는 나파 가죽 소재 그리고 파이핑이 되어 있습니다. 예쁜 디자인부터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가 쓰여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겠고요. 네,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클러스터부터 디스플레이까지 멋스럽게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예전에 화물차 스타렉스의 이미지 모두 탈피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은 패밀리카나 의전용 차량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모습까지 모두 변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구 인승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용 swivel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swivel 시트라고 하면 회전 시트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카시트를 이용하시는데 이렇게 아이를 태우실 때에는 이쪽 부분에 카시트를 이용하시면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승하차 시에도 편하겠고요. 네, 아이를 케어하실 때에도 마주 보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정말 편안한 시트 옵션입니다. 당연히 의전용 차량으로도 유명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 쪽에 무버블 콘솔 삼백만 원 상당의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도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옵션부터 시트 포지션까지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십오 인치 티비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큰 크기로서 엔터테인먼트 활용이 가능하시겠고요. 이렇게 위쪽에 보시게 되면 더욱더 중요한 포인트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는데 이런 스타라이트까지 옵션 사항으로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중앙등을 소등하게 되면 너무나 멋스러운 실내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 분위기까지 고급스럽게 느끼실 수 있게끔 옵션 적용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 열 부분에 있어서는 파워 슬라이딩 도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버튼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파워 슬라이딩 도어로 문 개폐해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후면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까지도 변경점이 있습니다. 엘이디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보통 투어러 모델이나 카고 모델에는 벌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엘이디 모델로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테일 램프가 되어 있겠고요. 후면부 정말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셨을 때 이런 스타리아 문양까지 레이저로 음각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크기가 정말 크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하시는 분들 네, 위쪽에 어닝이 없이도 이렇게 안쪽에서 편안하게 이런 캠핑 차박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짐을 실으실 때에는 이렇게 시트 폴딩이 가능한 부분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사용하시면서 시트 이용이나 차박 캠핑까지 편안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쪽 부분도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버튼을 누르게 되면 도어 개폐 편하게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조수석 쪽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발판이 튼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탑승을 해보실 수 있고, 네, 반대측과 동일하게 네, swivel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하단부에 이렇게 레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적용을 하셔서 의자 회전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의자 회전도 가능하게끔 레버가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너무나 고급스러운 리무진 모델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화물 차량 아닙니다. 네, 승용으로 쓰기에 정말 적합한 차량이고요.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스타리아 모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더욱 자세하게 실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예전에 흔히 알고 계셨던 스타렉스 네, 화물 차량의 이미지 완벽하게 탈피가 되어 있습니다. 네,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인테리어 부분 너무나 예쁘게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알맞고요. 옵션 사항까지 럭셔리 세단과 동일한 옵션들로 변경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기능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아날로그 형식이 아닌 디지털 클러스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의 간섭이 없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겠고요. 또한 네, 이런 식으로 side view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큰 크기의 차량인 만큼 사각지대 영역 또한 안전하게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하단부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만 오천오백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해서는 많은 주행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실내 컨디션이나 외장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엔진 미션 정말 짱짱하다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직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에이에스 걱정까지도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어서 포인트 한번 짚어드리게 되면 네, 기존의 스타렉스 차량보다는 스타리아 차량이 이렇게 대시보드 부분의 높이가 조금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주행 쪽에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들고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운전석 부분, 네, 윈도우, 네, 이런 글라스 부분이 정말 큼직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에 있어서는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쪽 디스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이 점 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입니다. 네, 풀터치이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화면 넘기면서 메뉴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뭐 카플레이나 후석 대화, 폰 프로젝션, 네, 넘기시면 다양한 라디오, 미디어까지 네, 럭셔리 세단에 들어가 있는 옵션 사항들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버튼식의 기어 누르게 되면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기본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주차하시거나 주변 상황 인식하실 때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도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하단부 네, 공조 기능 들어가시게 되면 네, 물리적인 버튼이 아닌 전체 터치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시거나 풍량 조절하실 때에도 터치 형태로 지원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하단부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 동승석 동일하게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지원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무선 충전 패드부터 이렇게 유에스비 시거잭 모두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 다양한 기능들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중앙 부분에는 콘솔 박스 마련이 되어 있고, 네, 추가적인 옵션 사항으로 무버블 콘솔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부터 이 열, 네, 그리고 오늘은 구 인승 모델인 만큼 삼 열까지도 더욱더 편안한 기능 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네, 위쪽에 네, 정말 예쁜 디자인의 이 열, 삼 열까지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가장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후열 부분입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일 열에 탑승했을 때에는 기존의 스타리아와의 변경점이 없기 때문에 특색 있는 포인트 찾기가 어려웠는데요. 네, 이렇게 후석에 탑승했을 때에 너무나 고급스러운 분위기부터 아주 큰 넓은 실내 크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패밀리카나 의전용 차량으로 이만한 차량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너무 추천드리는 오늘 리무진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정말 큰 포인트, 옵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기능사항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로 앞쪽에 보이는 이십오 인치 디스플레이 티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 더욱더 큰 크기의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겠고요. 기능사항들 뭐 에이치디엠아이부터 미러링, 디엠비 기능 편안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루프 부분에는 무드등부터 스타라이트, 네, 이 부분도 옵션 사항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겠고요. 중앙등을 소거를 해보도록 하면 이렇게 소등이 되면 너무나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보통 튜닝으로 마련이 되는 이런 부분인데 이렇게 스타리아는 순정 옵션 사항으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열 쪽, 네, 이렇게 후석 부분에서 사용하실 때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이 되다 보니까 네, 화물용보다는 정말 고급스러운 패밀리카 쪽으로 더욱더 알맞은 분위기까지 연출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중앙등을 켜보도록 하고요. 네, 이제 이 열 쪽 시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인승 모델에는 swivel 시트가 없습니다. 네, 구 인승 모델에만 옵션 적용이 되고 있겠고요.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게 네, 시트 포지션 변경이 되기 때문에 아이를 케어하실 때에도 정말 편안한 시트 옵션이고요. 의전용 차량, 네, 업무 보실 때에도 네, 이런 식으로 마주 보시면서 대화할 수 있게끔 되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옵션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부에는 약 삼백만 원 상당 정말 값비싼 옵션입니다. 무버블 콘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 열까지 일 열, 이 열, 삼 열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앞쪽으로 움직여 보게 되면 이렇게 레버를 잡고 이렇게 밀면서 이동이 가능하게끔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네, 중앙의 푸시 부분을 누르게 되면 네, 옆쪽에서 보셨을 때 네, 이런 식으로 팝업이 되면서 높이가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는 숨겨졌던 테이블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고, 또한 네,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 무선 유에스비 시거잭 되어 있고, 네, 하단부에는 네, 이런 식으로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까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큰 크기의 차량인 만큼 차박이나 캠핑용으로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네, 이런 부분에 세심한 포인트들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앞서서 말씀 못 드렸었는데 이렇게 이 열 부분에는 네, 열선 통풍 시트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공간적으로 보셨을 때에도 뒤쪽에 탑승하셨을 때 공간 전혀 부족하지가 않고요. 컵홀더 기능, 그리고 정말 큰 크기의 윈도우 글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네, 헤드룸 부분 너무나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일어서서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큼 큰 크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보통 카니발 하이리무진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신데 스타리아 리무진 오늘 차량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마음에 쏙 들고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옵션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요. 실내 분위기부터 크기까지 정말 압도적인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오늘의 차량 스펙과 가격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리무진 구 인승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등록, 주행거리 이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갖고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추후 에이에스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클린카에서는 더욱더 꼼꼼하게 점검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누유 누수 문제 당연히 없겠고요. 오늘은 무사고 차량 말씀드린 만큼 교환, 판금, 용접 문제 전혀 없습니다. 네, 도색까지 정말 단 한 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정말 깨끗한 컨디션 갖고 있겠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네, 일 인 신조의 차량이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패밀리카나 업무용, 네, 의전용 차량으로 정말 좋은 리무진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구 인승이기 때문에 버스 전용차로, 네, 인원이 탑승된다면 전용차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 또한 개인 사업자로 구매하신다면 부가세 환급 혜택, 또한 다자녀 혜택까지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세제 혜택의 장점까지 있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추가 옵션까지도 너무나 좋습니다. 네, 스타리아의 사륜 구동까지 H트랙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안쪽에는 무버블 콘솔 약 삼백만 원 상당의 활용도 좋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ambient light 되어 있고 스타라이트의 조명 옵션까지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디자인 옵션까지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특별한 리무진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다양한 이런 패밀리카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종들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 차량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마음에 드실 대형 패밀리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 판매 가격은 클린카 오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정말 값비쌌던 차량이었습니다. 디자인 예쁘고 패밀리카 고급스러운 차량 원하셨다면 오늘의 스타리아 리무진 정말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가능하겠고요. 또한 홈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차량들 살펴봐 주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